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엄청 나게 유용한 매매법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 주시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시청해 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보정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레퍼럴 코드 5자리 확인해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앱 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서 verify n 눌러주시구요. 한번더 클릭해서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셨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컴펌을 눌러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나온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더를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도큐먼트 이지 리더블 클릭해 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바이비 톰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시큐리티 구글 투 F A 어센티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 플레이 스토어에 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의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들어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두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관 거래법상 원화입금난 카드 결제가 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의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체인 같은 경우에는 t r c 2 0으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바로 아래 나오는 앵놀리지 버튼 눌러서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게요. 어피트에서 거래소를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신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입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상단에 보이는 트레이드에 마우스 가자다 대서 풀쳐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프롬 펀딩에서 투트레이딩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은 얼 버튼 눌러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포지션을 잡기 전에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릴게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검색창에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이 MA 정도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 중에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제고 싶으시다면 취통 버튼 눌러서 제거해 주세요. 그러면 포지션에 진입을 하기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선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 눌러서 원하는 레버리지를 설정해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하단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주시면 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는 시장 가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해 보도록 할 텐데요. 밑에 있는 원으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을 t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세요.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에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뤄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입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거나 하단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드롭할 텐데 우측에 있는 클로즈 바이 밑에 리밋을 눌러 주시게 되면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 연급에 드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툴을 눌러서 카피 트레이딩에 들어가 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프로필로 접속을 주셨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주시고요 트레이드로 들어가서 현재 진행 중인 트레이딩이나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모의 세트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스마트 카피 모드라고 되어 있는 것을 어드밴스드로 바꿔주시면 추가적인 설정이 가능해지게 되고요 몇몇 트레이더는 스마트 카피 모드만을 지원해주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시면 되겠고 픽스 마진 같은 경우에 한 거래에 진입을 할때몇 달러씩 진입할 것인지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10을 입력하게 되면 10달러씩 진입을 하게 되고 레버리지 세팅 눌러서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픽스 레버리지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를 설정해서 거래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우측에 있는 커스텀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방법이니까 원하는 걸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거래해주시면 되겠고, 바로 밑에 있는 스타물로스와 테이크 프로피까지 설정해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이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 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다 보면 이보다 더큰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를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큰 수익을 당연하게 벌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